안녕하세요, 골드카입니다. 그랜저IG 2.4 프리미엄 스페셜이고요. 17년 3월에 등록했습니다. 그리고 주행거리는 89,500km고요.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. 일단 좀 외관부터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거의 뭐 돌튀김 안 보이고 뭐 본네트 쪽은 뭐 깨끗합니다. 깨끗하고 약간의 뭐 스크래치는 보입니다. 돌튀김이요. 그리고 앞에 그릴 쪽도 깨끗하고 라이트 이쁘게 잘 들어오고요. 측면 보시면은 문콕 자국 없이 깨끗합니다. 그리고 휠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. 그리고 19인치 휠을 쓰고 있습니다. 타이어 트레드는 50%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이 차는 신차가가 3,750만원입니다. 그 익스테리어 패키지, 스마트 센스 패키지, 파노라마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. 뒷모습이 이렇게 생겼고, 이 버튼 누르시면은 쇼바가 있어서 자동으로 올라갑니다. 뭐 파워 트렁크는 아니지만은 자동으로 올라가고요. 그리고 굉장히 그 트렁크 안에 넓습니다. 이쪽도 측면 보시면은 문콕 자국 안 보이고 깨끗합니다. 휠 상태도 깨끗하고요. 앞쪽도 휠 깨끗합니다. 전반적으로 외판이나 타이어, 휠 타이어 상태 전반적으로 좋고요. 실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보시면은 이제 보이시나요? 이게 후측 방경고, 이 버튼이 요겁니다. 후측 방경고, 차선 이탈 들어가 있고요. 미끄럼 방지까지 되어 있습니다. 실주행 거리는 89,483km요. 그리고 오토라이트 지원 당연히 되고, 블루투스, 그 다음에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까지 되어 있습니다. 하이패스 룸이 되어 있고요. 큼지막한 파노라마 선루프 되어 있습니다. 작동 잘 되고요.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walk-in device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실내 후진경 넣어볼게요. 네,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. 실내 내부 인테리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보시면은 양쪽 통풍 다 되어 있고요. 그다음에 열선 핸들까지 되어 있습니다.
보시면은 드라이브 모드 버튼, 오토 홀드, 그다음에 전자 파킹, 주차 파킹 센서까지 실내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시트 상태 그냥 좋은 게 아니라 굉장히 좋습니다. 빵빵하고요. 그리고 안에 실내도 전 차주분이 깨끗하게 관리하신 게 티가 나요. 정말 뭐 저희도 실내 클리닝 한 번씩 하지만은 정말 깨끗합니다. 그리고 핸들도 아시죠? 이게 손에 땀이 많이 나면 계속 만지니까 여기 가죽이 해지게 돼 있어요. 나중에 복원하면 돈도 드는데 요거는 핸들도 그냥 새 것처럼 깨끗합니다. 정말 깨끗하고요. 뒤에서 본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메모리 시트까지 되어 있습니다. 뒷좌석 열선 시트는 이쪽에 버튼이 이쪽에 있고요. 뒤에서는 이게 오디오 볼륨이나 이게 채널 조정하는 버튼이 있게 있고요. 그리고 뒷좌석은 거의 뭐 사용감 없이 뭐 새 것처럼 깨끗합니다. 그리고 수동으로 커튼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위에서 본 파노라마 썬루프, 그리고 뒤에서 본 실내 모습입니다. 천천히 보여드릴게요. 완전 무사고 차고, 그리고 그냥 기본 차값보다 뭐 옵션도 좋지만 프리미엄 스페셜에서 익스테리어 패키지, 스마트 센스 패키지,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옵션 많이 들어간 차량이고요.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은 전화나 문자, 카카오톡 주시고, 제가 내일이랑 모레 출장을 가기 때문에 좀 영상을 좀 오늘 많이 찍고 갑니다. 차량 문의 주시면 뭐 바쁘더라도 언제든지 제가 전화를 못 받더라도 문자 남겨주시면 연락드리니까요. 문의 많이 주시고요. 오늘도 이렇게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